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1월 19일 해외 축구 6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버튼 대 토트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버튼은 3연패를 당하며 강등권 커트라인을 벗어나지 못했다. 그 기간 리그 8위권 내의 팀들을 만나긴 했지만 홈 일정이 두 경기가 됐기에 아쉬운 연패였다. 브란스와이트와 애슐리 영 등 베테랑 수비진은 두 경기 연속 상대를 한 골로 막아냈는데 연패 기간 동안 골이 터지지 않았다. 칼버트르윈과 베투, 은디아예 등은 분명 기대를 걸만한 선수들이지만 이런 상황이 길어지면 강등으로 갈 수도 있다. 이어서 토트넘은 주중 북런던 더비에서 아스날에 패했다. 손흥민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선제골을 뽑아내며 앞서갔는데 솔랑케의 자책골이 나왔고 결승골을 내주고 말았다. 리그컵과 FA컵, 유로파 등 컵대회에서 선전하며 우승 트로피를 노리고 있지만 리그에서는 최근 5경기 4패의 부진 속에 13위까지 추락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을 승리하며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판더벤, 우도기와 비카리오 등 수비 라인을 지탱하는 선수들이 모두 빠져있지만 솔랑케와 손흥민, 브레넌 존슨과 쿨루셉스키 등은 에버튼 수비를 경기 내내 공략할 수 있다. 베리발의 중원 경기력도 안정적이고 히샬리송이 돌아와 후반 조커 역할을 할 토트넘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토트넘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브라이턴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맨유는 주중 홈 경기에서 4-3의 극적인 승리를 따냈다. 전반 나온 중앙 미드필더 우가르테의 자책골로 리드를 허용한 경기였는데 후반 37분 이후 해트트릭을 기록한 디알로의 원맨쇼로 승리했다. 아모림의 페르소나로 평가받는 디알로인데 이 경기에서도 승리의 주역이 됐고 페르난데스와 가르나초 등 다른 선수들과의 합이 좋았다. 아스날을 컵대회에서 탈락시키더니 리그 승리로 어느 정도 반등에 성공했다. 이어서 브라이튼은 주중 원정 경기에서 입스위치에 완승하며 유럽 대항전 출전 가능권 순위팀들과 승점차를 줄였다. 아스날과 빌라 등 강팀 상대로 승점을 따낸 최근이었는데 강등권 팀을 잡고 이제 상위권 진입을 노린다. 미토마가 선발 윙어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하며 골을 터뜨렸고 루터가 다시 한번 중요한 골로 이번 시즌 팀의 핵심임을 증명했다. 브라이튼이 원정에서 무패를 이어가는 최근인 건 사실이다. 그러나 아스날과 4샘을 연달아 제압하고 홈연전 일정을 소화하는 맨유에게 더 눈길이 간다. 디알로와 페르난데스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브라이튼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저크지와 회룬이 공중볼을 따낼 맨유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노팅엄 대 사우스햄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노팅엄은 지난 라운드 홈 경기에서 선두를 달리는 리버풀과 비겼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서 리그 13호 골을 선제골로 터트린 크리스 우드의 활약 속에 앞서갔는데 후반 아쉬운 동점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그래도 리그 3위의 성적과 최근 무패, FA컵 4라운드 진출에 성공하는 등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다. 깁스 화이트와 엘랑가 등 B클럽에서 부진했던 선수들이 확실하게 재능을 꽃피웠다. 이어서 사샘은 주중 경기에서 맨유에 역전패했다. 전반 나온 선제골로 앞서간 경기였는데 연속 3골을 허용하고 말았다. 디블링과 페르난데스 등 공격 자원들이 교체되어 나간 이후 공격을 이끌 선수가 없었는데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한 것이 컸다. 그로 인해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며 갈수록 강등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사샘은 좀처럼 부진해서 벗어나오지 못할 모습으로 일관하고 있다. 거기에 노팅엄보다 휴식일이 2일이나 짧았기에 일정상의 부담이 크다. 홈의 이점은 차치하더라도 경기력과 분위기 모두에서 압도하는 노팅엄이 경기를 주도할 수 있다. 엘랑가와 허드슨 오도이가 상대 수비를 넘어서며 기회를 만들 것이고 득점왕을 노리는 우드의 확실한 마무리가 있을 노팅엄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노팅엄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입스위치 타운 대 맨체스터 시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입스위치는 주중 경기에서 브라이튼에 패했다. 최근 홈에서 첼시를 잡는 등 흐름이 좋았기에 홈연승을 노렸는데 브라이튼의 화력에 무너지며 강등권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때문에 이 경기를 승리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려야 한다. 필립스와 카유스테 등 그나마 믿을 만한 중앙 미드필더 듀오가 강팀을 상대로 라인을 올리며 공격을 주도할 것이고 델랍과 테일러 등이 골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맨시티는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다 잡은 승리를 놓쳤다. 선발 2선 공격수로 출전한 필 포든의 연속골이 터지며 앞서간 경기였는데 경기 막판 두 골을 내주며 무승부에 그쳤다. 그 경기를 승리하며 선두권과 격차를 줄이려 했는데 원하는 바를 이루지 못하고 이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야 한다. 그래도 데브라이너와 포든, 홀란드로 이어지는 연계 플레이가 살아났고 사비우의 측면 돌파도 위협적이다. 입스위치는 이번 시즌 승격팀으로 안정적인 잔류를 노렸지만 선수 보강을 착실하게 하지 못하며 하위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최근 부진한 첼시 상대로 승리를 따내긴 했지만 타이트한 일정을 소화할 스쿼드 구성은 아니다. 홀란드가 경기 내내 상대 최종 수비와 경합하며 기회를 노릴 것이고 포든과 사비우의 지원이 있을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일정상으로도 이틀 더 휴식한 맨시티가 유리하다. 이번 경기 맨체스터시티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레알 마드리드 대 라스팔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레알은 리그에서 더비 라이벌인 아틀레티코에 밀린 2위다. 또 스페인 슈퍼컵에서는 엘클 라이벌인 바르샤에 패하며 준우승에 머물렀다. 때문에 다소 떨어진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이 경기에서 상대를 완파해야 한다. 비니시우스가 발렌시아전 퇴장으로 인해 이번 라운드에 징계 결장하긴 하지만 엔드릭과 아센시오, 디아즈 등 대체 자원이 있기에 음바페와 함께 공격을 이끌 것이다. 이어서 라스팔마스는 후반기 시작 이후 흐름이 좋지 않다. 코파델레이 32강에서는 세군다 팀인 엘체에 패하며 조기 탈락했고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는 헤타페에 일격을 당했다. 리그 상위권 팀 못지않은 측면 화력을 자랑하기에 12월 바르샤를 잡는 등 반등에 성공했는데 분위기가 추락했다. 게다가 이번 라운드에는 독이 오를 대로 오른 레알을 원정에서 상대해야 한다. 비니시우스 이탈 문제가 있긴 하지만 음바페와 벨링엄, 디아스와 호드리구 등이 경기 내내 상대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다. 측면이 강한 것과 달리 중원 전력이 약한 라스팔마스 상대로 발베르데와 모드치리, 카마빙가 등이 점유율도 확실하게 가져갈 레알 마드리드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인테르 대 엠폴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테르는 주중 홈 경기에서 볼로냐와 비기며 리그 선두인 나폴리와의 간격을 좁히지 못했다. 라우타로와 둠프리스의 골이 나왔지만 홈에서 최근에 연승을 이어가지 못한 경기였다. 미키타리안과 차라노글루 등 중원의 핵 역할을 하는 두 명의 미드필더가 빠진 여파가 느껴졌다. 그래도 바렐라와 아슬라니, 프라테시 등 좋은 선수들이 있고 튀랑은 언제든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선수다. 이어서 엠폴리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레체에 패하며 순위를 끌어올리지 못했다. 커카치가 한 골을 터뜨렸지만 상대의 주포인 크리스토비치를 제어하지 못한 것이 컸다. 그로 인해 최근 5경기에서 승점 1점에 그쳤고 강등권과 격차가 줄어들었다. 우승을 노리는 강팀 원정에서는 공격 의사를 보이지 않는 수비적인 운영이 유력한데 콜롬보와 커카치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할 것이다. 인테르는 주중에 경기를 소화하긴 했지만 홈연전 일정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다. 또 타레미와 뷰캐넌 등 후반 교체로 들어와 엠폴리의 수비를 공략할 조커 카드가 있다.
엠폴리는 이스마일리와 비티 등 맨마킹이 되는 수비수들이 있지만 측면 수비가 불안한데 라우타로와 둠프리스, 디마르코 등 인테르의 빠른 선수들을 저지하지 못할 것이다. 이번 경기 인테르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